나이가 들수록 유연성이 떨어져서 스윙의 크기가 작아지는데요. 저도 꾸준하게 돌리려고 하지만 손으로만 치는 느낌의 작은 스윙 아크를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게다가 주말 골퍼는 매일 연습할 시간도 없고 힘이 부족한 상태에서 강하게 치려고만 하기 때문에 부상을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스윙에서 어깨턴 회전을 시도하다가 자세가 무너지거나 부상을 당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나이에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충분한 회전을 할 수 있게 해서 비거리를 늘리고 정타만 치게 하는 쉽고 빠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진짜 제가 오늘 꿀팁 중에 꿀팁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것 하나만 알아가셔도 진짜 세상 아까운 병원비를 무조건 아끼시게 될 겁니다. 저도 닭장 가면 스윙하기 전에 가볍게 해주는데 간단하기도 하고 몸도 풀려서 약간 따뜻해지니까 스윙이 정말 좋아집니다. 가뜩이나 주말밖에 못 치는 경우가 많은데 부상 생겨서 골프 못 치면 진짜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우선 클럽을 바닥에 놓고 스탠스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손을 모아 공 쪽으로 거의 수직으로 향하게 해주세요. 시선은 공을 향하도록 하고 스탠스 자세를 유지하면서 팔과 손이 어깨에서 아래로 늘어지게 합니다. 이 상태에서 뒤쪽으로 손을 뻗어주세요. 백스윙에서 기울기를 가지고 자세가 무너지지 않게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제 손을 아래로 내려서 반대쪽 손에 닿도록 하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움직여줍니다. 이 스트레칭을 통해서 방향 전환에 대한 느낌을 느껴주세요. 거울이 있으시다면 스트레칭하는 모습을 보면서 보완해주세요. 양쪽을 번갈아 하면서 몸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껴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똑바로 서서 어깨를 기울이고 그립이 아래로 향하게 해주세요. 그 다음 타겟을 향해 등을 돌린다는 느낌으로 움직여주세요. 반대쪽도 해주면서 다운스윙에 대한 느낌을 살려주세요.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몸도 풀어주면서 부상의 위험은 줄이고 어깨의 움직임도 체크 가능하니까 샷을 날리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강도나 개수에 집착하기보다는 가볍게 몸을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스윙하기 전에 몸도 풀어줄 겸 진짜 꼭 한번 해보세요. 확실히 다릅니다. 첫번째, 원을 그리며 스윙하기. 프로들은 스윙할 때 몸 주위로 일관된 원을 만들어내는 반면 아마추어들은 스윙에서 많은 루프와 다양한 움직임을 보이고 이로 인해 일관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스윙할 때 몸 주위에 일관된 원을 만들고 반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똑바로 서 있는 상태라면 쉽게 원을 만들 수 있지만 골프는 땅을 향해 기울어진 상태에서 플레이하기 때문에 약 45도 각도에서 원을 그리는 스윙 연습이 필요합니다. 우선 45도 각도에서의 스윙 연습을 매끄럽게 할 수 있으려면 어깨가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어깨에 클럽을 걸친 상태에서 중심을 잘 유지하는지를 한번 살펴보세요. 회전할 때까지 중심을 잘 유지하고 있는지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어깨를 회전시킨다는 개념을 어깨를 돌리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되면 공에서 너무 멀리 벗어나게 됩니다. 이 각도에서 보시면 어깨를 회전시키는 것과 돌리는 것의 차이를 정확히 볼 수 있습니다. 중심을 유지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클럽의 각도가 땅을 향해 기울어지지 않습니다. 골프는 땅을 향해 기울어진 상태에서 플레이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관된 원을 그리면서 어깨를 회전시켜서 타격의 일관성과 정확성을 높이는 것입니다. 클럽을 잡고 중심을 잘 유지한다고 상상하면서 회전해보세요. 지금 이 각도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왼쪽 어깨가 어디로 움직이는지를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스윙 시 어깨 라인을 타겟 방향으로 정렬하도록 시각화하고 왼쪽 어깨가 이 위치로 가도록 회전시키면 됩니다. 한번 해보시면 단순히 팔을 움직이고 어깨를 돌리는 것과는 전혀 다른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이것만 아셔도 느낌이 달라져서 바로 풀샷을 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스윙을 천천히 하면서 왼쪽 어깨를 움직이고 샷을 치는 연습을 해주세요. 어깨의 중심이 원을 그리면서 움직이는 것을 시각화하시고 그 느낌을 익히시면 됩니다. 두 번째, 몸 전체를 릴렉스하게 풀어주기. 어깨를 원을 그리면서 움직이려면 몸 전체가 릴렉스하게 풀어져 있어야 합니다. 하체가 자유롭게 움직이지 않으면 상체를 움직일 수 없고 어깨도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손과 팔이 과도하게 움직이게 돼서 스윙의 일관성이 떨어집니다. 우선 왼발을 20도에서 30도 정도 바깥쪽으로 돌려놓아 주세요. 오른발은 15도 정도 바깥쪽으로 돌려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엉덩이의 움직임이 자유로워집니다. 그리고 목표를 향해 엉덩이를 움직이세요. 이렇게 하면 몸이 풀리게 되고 결국 어깨가 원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원을 그리는 스윙에 대한 느낌이 잘 오지 않으신다면 왼쪽 귀를 통해서 물을 붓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왼쪽 귀에서 물을 붓고 있다고 상상하면서 기울이면 몸 주위에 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몸을 풀어주면 원을 만드는 것이 훨씬 더 쉬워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머리를 고정하고 몸을 풀어주지 않으면 무빙이 다 막혀버립니다. 몸을 풀어주고 귀를 통해서 물을 붓는 것처럼 기울이고 눈은 공을 쳐다보면서 원을 만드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 느낌을 느끼고 원을 시각화하는 것에 포인트를 두세요. 이제 스윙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대략적인 감이 잡혔을 겁니다. 하지만 이 상태에서 많은 사람들은 공을 치려고 하는 욕심 때문에 원의 모양이 어긋나고 슬라이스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한 단계 더 디테일하게 들어갈 겁니다. 우선 스윙으로 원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팔로스루 포인트에 도달했을 때 붓에 페인트를 묻힌 상태로 앞에 보이는 스크린에 뿌리듯이 묻힌다고 상상해 주세요. 백스윙에서 원을 그리는 것에 집중하고 팔로스루에서 앞에 보이는 스크린에 페인트를 묻힌 붓을 뿌리듯이 묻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슬라이스를 치는 많은 사람들은 너무 평평하게 오기 때문에 원을 그린 형태를 망치고 있습니다. 어깨를 보시면 슬라이스를 칠 때 수평으로 움직이고 훅을 치면 수직으로 움직입니다. 포인트는 어깨를 돌리는 것에 대해 생각하지 말고 원형으로 움직이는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습장에 못 가시거나 집에서 골프 연습하고 싶을 때 있으시죠? 그럴 때는 수건으로 스윙 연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건을 들고 스윙 자세를 잡아주세요. 백스윙 top에서 수건이 오른쪽 어깨 아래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왼쪽 어깨 너머로 넘어갈 수 있게 크게 스윙해주세요. 스윙할 때 손을 높여주면 어깨 너머로 넘어가기가 쉬워집니다. 손을 최대한 높게 해서 어깨 너머로 수건을 넘기고 아래로 시원하게 스윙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저런 긴 수건은 집에 없는 경우가 많고 일반 수건으로 하자니 약간 짧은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렇다고 저 연습 하나 때문에 스윙 연습봉을 사는 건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집에 있는 클럽으로 하게 되면 divot 자국 나고 결국 이렇게 되니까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던 와중에 이건 제가 수건들을 배울 때 레슨 선생님한테 전수받은 꿀팁인데요. 레슨비 아끼시라고 제가 여러분에게만 풀겠습니다. 집에 혹시 이런 스포츠 타월 있으신가요? 없으시다면 마트에서 2, 3천 원이면 사실 수 있으니까 두 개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스포츠 타월 두 개를 집 천장이랑 대보고 적당한 길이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일반 수건 두 장으로 하게 되면 수건이 두꺼워서 잘 안 묶이거나 엉성하게 묶여서 풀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스포츠 타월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게 포인트인데요. 수건 끝부분을 두세 번 정도 묶어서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연습하시면 천장 걱정 안 해도 되고 적당히 헤드 무게도 느낄 수 있어서 연습할 때 진짜 좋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부상 방지를 위해 강도나 개수에 집착하기보다는 가볍게 몸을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방향전환에 대한 느낌을 주는 스트레칭과 다운스윙에 대한 느낌을 살려주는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깨의 중심이 원을 그리며 움직이는 것을 시각화하시고 그 느낌을 익혀주세요. 몸을 풀어주고 귀를 통해서 물을 붓는 것처럼 기울이고 눈은 공을 쳐다보면서 원을 만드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스윙을 할 때 붓에 페인트를 묻힌 상태로 앞에 보이는 스크린에 뿌리듯이 묻힌다고 상상해주세요. 그리고 연습장에 가지 못했거나 집에서 연습을 하고 싶을 때는 수건을 들고 손을 최대한 높게 해서 어깨 너머로 수건을 넘기고 아래로 시원하게 스윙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일반 수건은 애매하게 짧으니까 스포츠 타월 두 개를 묶어서 하면 훨씬 좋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골프 실력을 남들보다 빠르게 성장시키는 영상으로 찾아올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절대 놓치는 일 없겠죠? 우리 모두 필드를 휘어잡는 그날까지 그립필드였습니다.